응. 아, 암, 암. 야, 네가 그러면 순놈이냐? 아, 아, 잘못됐구나. 아, 순놈이야. 아, 알았다. 자, 음, 어, 됐다. 고바친다. 자, 박수 한번 주시고, 이번에는 이제 장구 치면서 노래 한번 하고, 이제 엄마들이 이제 인, 좀 이제 호응을, 호응이 좋으면은 이제 그 공연도 한번 할게요. 어머니, 왜 날 낳으셨어요? 내가 낳고 싶어서 낳냐, 이 새끼야. 네가 아버지가 올라타서 낳단다. 그런 공연이 있어. 그것도 한번 할게. 되나? 어우, 오늘은 안 흘려가냐. 준비됐어. 뭐 가자. 하나, 둘, 셋, 넷. 어, 영신아, 그거 안 가르쳐줬니? 이 번을 가르쳐줘야지. 어, 그거는 일 번이고 이 번. 어, 장구가 나오면은 그걸 틀어줘야지. 아, 미안해. 나는 근데 알 줄 알고. 어, 이 번 해줘, 이 번. 이 번 해주십시오. 이 번 해갖고 바로 연타로 세 곡 갑니다. 되나? 가자! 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보배야, 천연지기 나의 벗이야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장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하는 너란 이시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너 정말 좋은 친구야. 내가 외로워할 때, 내가 방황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보배야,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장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
같은 노래를 함께하는 너란 이 새끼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자, 울어라 열풍아. 너 정말 좋은 친구야. 자, 울어라 열풍으로 가주세요. 그 다음에 끝나는 대로 바로 관계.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노래를 함께하는 너란 이 새끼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너 정말 좋은 친구야. 너 정말 멋진 친구야. 가자! 박수! 박수! 못 견디게 했어도 울지 못하고 가느님은 웃음으로 모르는 마음 누가 알지마 희망의 사랑 울어라 열풍아 밤이 있도록 님을 보내 아쉬움에 느끼면서 하염없이 헤매도는 서러운 밤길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대가 달래주네. 열풍아 밤이 있도록. 가자 가자 가자.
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.
엉클어진 머리에다 두덕기 옷에 편지 본지 곱게 찍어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내 팔자야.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. 아하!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랑 두둥기둥기랑 놀아보자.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어리광대가.
그건 집에 가서 봐라, 이 지집애야. 지금 생방송을 봐야지. 그거를 그 녹화 방송을 보는 지랄아. 생방송이 더 좋다. 그건 집 구석 가서 봐라. 갑자기 내가 아니 아니 나는 놀란 게 어? 어머나 언니야 고맙대. 그리고 언니야 나는 줄 건 없고 어? 내 눈 감고 있을 때 만지고 싶은 아무데나 만져고 본다. 어머나 아유, 아유, 어, 이 언니 되게 굶었나 왜 이렇게 남의 걸 만지고 지랄이야. 어, 어, 아니 왜 아까 언니야 내가 왜 그 얘기를 하냐면 조금 전에 그 우르라 열풍어가 끝났는데 갑자기 그 소리가 지금 들리니까 내가 이 씨발 한청이 들리나 봐. 어디서 <laughs> 갑자기 그런다 이거. 잘했나? 못했나? 잘했나? 그러면 너희들 앵콜 안 하나? 자, 다같이 앵콜 세 번 시작!
너희들은 왜 안 하노? 너희들은 봐봐라. 여기는 서울로 따진다면 강남 압구정동, 너희는 독도. 어이 독도, 너네들은 왜 안 하노? 씨, 이것들 보니까 가부댁들이가 가부협회에서 왔나? 진짜 한부대기들만 있나? 너희들만 앵콜 한번 해봐라. 시작! 그 너희들끼리 하니까 쪽팔리잖아. 지지배야. 다 같이 해. 알았지? 자, 다 같이 앵콜 세 번 시작! 앵콜, 앵콜, 앵콜. 알았어. 앵콜 해줄게.
아무 못 베긴다.
에? 어, 앵콜 할게요. 하면 되는데 오빠야. 근데 내가 뭐 하나 물어보자. 앵콜 하잖아. 봐봐. 애들 없지? 어, 애들. 오빠야. 잘 들어봐. 언니야, 니 뭐 하나 물어보자. 오빠야가 봐봐. 아, 아들 있나? 야, 야, 너 잠깐만 머리 수그리? 머리 너 너 너. 어, 머리 수그리? 그렇지. 수그리해서 들어야 되니까 들면 안 돼. 오빠야, 언니가 이거 한번 해주고 딱 내려와서 오빠야 한 번 더, 자기야 한 번 더 하면 바로 되나 안 되나? 머리 들어? 머리 들어 된다 이제. 되나 안 되나? 어, 그러니까 오빠야 되나 안 되나? 안 되지. 안 되지. 맞나 안 맞나? 그 시간을 줘야 될까 이거. 내 바로 하면은 어? 누구 각시한테? 아, 요 각시한테 물어보라고. 언니야, 난, 나는 안 물어볼란데 오빠야가 물어보란다. 아, 오빠야 안 된단다. 나 딱 보니까 얼굴 보니까 안 되니까 나 안 되니까. 엄마 되나 안 되나? 되나? 아니 총알을 쏘았는데 그 총알이 장전이 바로 되나? 바로 와, 엄마 오빠야 능력이 좋네. 총알 쐈는데 또 총알이 된단다. 야, 우리는 한 사십 분이나 한 시간 기다려야 되는데. 오빠야 맞나 안 맞나?
모른다.
이 오빠 대답 못하는 거 보니까 총알이 없는가 보다. <laughs> 자, 그래서 내가 지금 바로 하면은 아직이 죽어. 그래서 나한테 시간 일 분간만 줘. 그리고 오늘은 바로.